자, 이 컴퓨터가 부팅될 때 너무 이뻐가지고 부팅되는 것부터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불 들어오는 순서랑 이 불 들어오는 게 너무 이뻐요. 이 띡 소리도 너무 이쁘게 나고요. 자, 얘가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하고요, 알티엑스 사공칠공 조합의 게이밍 사양 컴퓨터입니다. 완전 화이트 컨셉의 컴퓨터인데요. 너무 이뻐갖고 영상을 올리는 것도 있고, 저희 완전 찐 구독자님께서 주문을 해주신 거라 어, 이쁘게 만들었다고 보여드리려고 어, 영상도 올려드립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최사장입니다. 컴퓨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어, 고객님께서 한 사 년 정도 전에 저희한테 게이밍 사양을 한번 구매를 해주셨는데 그동안 잘 쓰시다가 현재도 잘 되는데, 어, 새롭게 게이밍 사양 컴퓨터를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컴퓨터 교체 주기가 보통 이제 사무용 같은 경우에는 오 년 내외에서 오 년 이상도 사용하는데, 반면에 사양이 더 높고 고가인데도 불구하고 게이밍 사양의 교체 주기가 더 짧죠. 그 이유는 게임하시는 여러분들이 아실 것 같고요. 어, 이 컴퓨터는 고객님께서 직접 사양을 다 거의 다 꾸미셨어요. 다 꾸미셨고 제가, 어, 구체적으로, 어, 소소하게만 좀 변경해 드린 그런 구성입니다. 자, 게이밍 사양을 결정할 때 가장 먼저 선택해야 될 부분이 씨피유를 인텔로 할지 에이엠디로 할지 결정하는 부분인데요. 어, 뭐 개인 취향도 있고 가격 문제도 있고 뭐 성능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고객님의 의견을 많이 존중하는 편이고요. 요즘 보통 뭐 에이엠디로 게이밍 사양을 많이 꾸미기도 하지만 인텔로도 많이들 하십니다. 또 인텔이 최근에 뭐 에로레이크라고 해가지고 십오 세대가 출시되긴 했지만 성능 문제도 있고 아직까지는 뭐 이제 최상급의 버전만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걸 선택하시는 분들은 아직 없으시고요. 또 지금 얘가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인데요. 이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급으로 십오 세대를 구성을 할 때 그 메인보드 이런 것들이 적당한 게 없고 성능 면에서도 게이밍 사양에서 더 낫지 않기 때문에, 어, 이걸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즘 컴퓨터 견적을 직접 뽑고 조립하시는 분들이 공부를 너무 많이 하시고 또 잘 아시기 때문에, 저보다 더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큰 틀에서 뭐 사양 변경하고 그런 건 없고요. 어, 소소하게 요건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들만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은 제가 뭘 바꿔드렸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고요. 먼저 씨피유부터 보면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인텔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를 넣었습니다. 손님께서 K, 만 사천칠백 케이를 넣었는데, 어, 게이밍 사양이기 때문에 내장 그래픽이 필요 없고 또 비용도 한 삼만 원 정도, 사만 원 정도 좀 아끼기 때문에 케이에프 버전으로 변경을 했어요. 최대 clock이 오 점 육 기가헤르츠고 코어가 무려 스무 개, thread가 스물여덟 개죠. 굉장히 고사양의 씨피유고, 얘가 그래픽카드가 알티엑스 사공칠공인데 이 정도 비용에서 이제 선택을 또 해야 돼요. 내가 씨피유를 만 육백 케이에프로 하고 그래픽카드를 알티엑스 사공칠공 슈퍼로 올릴까, 아니면은 이분처럼, 어, 사공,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로 하고 알티엑스 사공칠공으로 할까, 요거를 또 이제 결정을 하셔야죠. 우리가 물론 이제 돈이 많다면, 비용이 넉넉하다면 뭐 씨피유도 올려놓고 그래픽카드도 올려놓고 이러면 좋겠지만, 한정된 예산 안에서 내가 게임을 할 때 내가 게임하는 성향이 씨피유가 더 높았으면 좋을지 그래픽카드가 더 높았으면 좋을지 이런 걸 또 결정하는 건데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씨피유를 조금 높이고 그래픽카드를 조금 낮춘 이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씨피유가 티디피가 백이십오예요. 발열이 높지요. 그리고 게이밍 할 때는 더 많이 발열이 날 건데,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분께서 발키리 지엘 삼육공을 넣었습니다. 굉장히 <laughs> 탁월한 선택이죠. 발키리가 보통 이제 가성비로 많이 나가는 게 에이 삼육공이 많이 나가는데, 고성능급에서는 이 지엘 삼육공이 완전히 탑입니다. 뭐 벤치마킹 사이트라던가 아니면 각종 유튜버들이 칭찬하는 그런 그 쿨러죠. 그런데 조립하는 당사자 입장에서는 <laughs> 굉장히, 어, 좀 손도 굉장히 많이 가는 그런 쿨러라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. 그건 이제 저희들의 몫이고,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굉장히 괜찮은 그런 수냉 쿨러죠. 가격이 십팔만 원 내외하는 그런 쿨러인데 이십만 원 넘어가는 브랜드 굉장히 좋은 그런 쿨러들보다 성능이 좋고 더 이쁘고, 어, 뭐 그런 성능 좋고 이쁘면 뭐 조-, 되는 거 아닌가요? 가격도 좋고요. 예, 굉장히 좋은 쿨러를 선택을 하셨습니다. 수냉 쿨러들이 보면 대부분 팬소음이 심한데 얘는 팬소음도 많이 잡았고요. 그리고 팬에 있는 엘이디가 굉장히 이뻐요. 그리고, 어, 펌프 부분에 보면 이 헤드에 굉장히 뭐 특이하게 이쁘게 해놨는데 얘를 이렇게 돌리면 다시 제자리로 로고가 돌아옵니다. 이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조립자가 수냉 펌프를 이렇게 조립을 할 때 이 각도에 따라서 로고가 이렇게 삐뚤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제품에 따라서. 근데 얘는 어떻게 조립하던 간에 요게 그 로고 부분이 특이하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제자리를 찾아옵니다. 수평을 유지하는 거죠. 요것도 굉장히 이뻐요. 자, 메인보드는 GIGABYTE B 칠육공 M AORUS ELITE X 에이엑스입니다. 어, 이 메인보드를 손님께서 선택을 하셨는데 손님께서는 이 가운데 X가 빠진 메인보드를 선택을 하셨어요. 일단은 이 AORUS ELITE 이 메인보드가 게이밍 사양에서, 어, 히트 싱크도 좋고 여러 가지, 어, 구성품들이 좋기 때문에 이 메인보드를 많이 사용하는데, 이분께서 이제 그 AORUS ELITE 에이엑스를 선택하셨어요. 이 뒤에 에이엑스가 붙으면은 이제 무선 와이파이가 있는 거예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큰 안테나가 있는데 이렇게 고성능 안테나가 달린, 어, 그런 메인보드죠. 그러니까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같은 거 사용하실 때 굉장히 성능이 좋은 거예요. 이렇게 케이스 상단에 이렇게 자석으로 붙여놓고, 어, 후면에 와이파이 단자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메인보드를 처음에 이 손님께서 X자가 없는 모델로 선택을 하셨는데 이 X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화이트랑 블랙의 차이예요. 그래서 제가 가격 차이가 이 X가 한 이만 원 정도, 만 팔천 원인가 조금 더 올라가는데, 어, 화이트 컨셉이기 때문에 메인보드도 만 팔천 원 정도 좀 더 쓰자 해가지고 이 정도 급에선 써도 됩니다. 그래서 화이트로 변경을 했고요. 여러분들 X가 없는 거는 일반 블랙이고요. 이렇게, 어, B 칠육공 M AORUS ELITE X 에이엑스는 화이트 버전입니다. 자, 십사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의 phaser를 갖고 있어서요. 전원을 안정적으로 메인보드의 뭐 씨피유라던가 메모리, 그래픽카드에 전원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주는 거고, 피씨비도 기본적으로 팔 레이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 구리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전원을 공급을 하고, 모든 면에서, 어, 발열이 많이 나는 이런, 어, 고성능 게이밍 사양에서, 어, 적당한 그런 메인보드입니다. 자, 메모리는 TeamGroup T-Force DDR five 육천 CL38 Delta RGB 화이트입니다. 이 패키지 제품이고요. 십육 기가가 두 개, 삼십이 기가로 된 이제 듀얼 채널로 된 패키지 제품이에요. 얘가 이제 그 기본적으로 알지비가 이쁘고요. 거기다가 히트 싱크가 쿨링을 굉장히 잘해줍니다. 이 고성능 사양에서는 저희가 메모리를 육천으로 오버클럭을 해놨는데 이 발열도 잡아주는 그런 히트 싱크도 잘 돼 있는 거거든요. 기본적으로 엑스엠피 삼 점 영을 지원하기 때문에 간단한 세팅으로 오버클럭을 할 수 있어서 뭐 저희 같이 전문으로 조립하시는 분들 아니더라도, 어, 오버클럭을 쉽게 잡아서, 어, 조립하실 수 있는 그런 메모리입니다. 자, 에스에스디는 삼성 PM 구 에이 원 일 테라바이트입니다. 어, 병행 수입 제품이고요. 가격이 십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제품인데 삼성 구팔공 프로 일 테라랑 이제 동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병행 수입이라는 이유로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. 그래서 가성비로 이걸 선택하신 것 같고 저도 많이 추천드립니다. 물론 이제 그 삼성 정품 같은 경우에는 구팔공 프로 같은 경우에는 무상 에이에스가 오 년이지만 얘는 좀 짧아요. 이 년 정도 해주는데 어, 에스에스디, 삼성 에스에스디가 불량이 거의 없다는 면에서 이 정도 가격 차이면 병행 수입하시는 것도 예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분께서 영상을 많이 저장하시기 때문에 하드를 추가하셨는데요. 웬디거 팔 테라바이트를 선택을 하셨습니다. 어, 이거 하드디스크도 속도가 있어요. 그런데 우리가 웬디 팔 테라를 딱 검색을 하면 가격도 거의 비슷한데 제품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. 자세히 보면 모델명이 아주 약간 다르고 메모리도 달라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가 더 높은 이백오십육 메가바이트짜리로 바꿔드렸고, 메모리가 많으니까 당연히 이제 읽기 쓰기 속도도 약간 더 빠르죠. 같은 가격이면 조금 더 빠른 거 하시는 게 낫겠죠. 자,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Classic II 풀체인지 ATX 삼 점 일입니다. 이 파워도 제가 약간 변경해 드렸는데요. 이 정도 사양에서 이제 칠백 와트면 되기 때문에, 어, 칠백 와트는 그대로 했고, 손님께서 먼저 선택하신 게 타사의 칠백 와트 스탠다드를 선택을 하셨는데, 먼저 이제 얘가 화이트 버전인데, 어, 검정색 파워를 선택을 하셨어요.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런 게 있습니다.
그 회사 브랜드가 아무리 유명해도 예를 들어서 어떤 브랜드가 있다고 하더라도 하이 버전의 파워들은 어, 성능이 좀 더 다를 수가 있어요. 근데 같은 가격에 얘가 좀 더 이제 몇천 원 더 비싸긴 했지만 비슷한 가격대에 걔는 어, 칠백 와트 블랙이었고 또 일반적인 스탠다드 버전이었는데 얘는 칠백 와트의 브론즈 파워입니다. 거기다 이제 화이트 컨셉에 맞는 화이트고, 또 더 중요한 건 얘가 알티엑스 사공칠공이 들어갔는데 먼저 선택하신 파워는 금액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도 예전 구형 파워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ATX 삼 점 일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파워를 좀 더 안정적으로 지원을 해주고, 또 무엇보다 알티엑스 사공칠공에 들어가는 이제 전원단이 얘는 피씨아이 Express 오 점 일이 지원되기 때문에 파워단 하나로, 줄 하나로 이렇게 안정적으로, 어, 조립을 해서 이쁘게 꾸밀 수가 있고 안정적이기도 한데, 이전에 선택했던 파워는 그런 게 아닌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요 파워로 변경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판매되는 케이스죠. darkFlash DLX 이십일 화이트 케이스인데요. 이 케이스는 뭐 이제 가격 대비 성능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굉장히 나온 지도 오래됐지만 아직까지도 게이밍 사양에서 지속적으로 사랑받는 그런 케이스입니다. 가격도 좋고 널찍해서 쿨링도 잘 되고 이쁘고, 뭐 얘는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습니다. 제가 중요한 그래픽 카드를 빼먹었네요. 갤럭시사의 알티엑스 사공칠공 EX 게이머입니다. 화이트 버전이고요. 얘가 특이한 게 팬이 삼 열이긴 한데, 어, 제일 앞에 거는 구십이 밀리미터짜리 팬이고 가운데 거는 백이 밀리미터짜리 팬, 그리고 끝에 건 또 구십이 밀리미터짜리 팬, 이렇게 해서 이제 쿨링을 구성을 했고요. 어, 당연히 이제 제로팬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발열이 날 때만 회전을 해서, 어, 정숙성도 유지를 했고, 히트 싱크도 굉장히 크고 빵빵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쿨링도 잘 해줄 거고요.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지포스 알티엑스 이렇게 써있는 그 문구가 알지비로 나오는데 굉장히 이쁩니다. 케이스의 알지비랑 수냉쿨러의 알지비, 그리고 그래픽카드의 알지비가 잘 어울려서 굉장히 이쁨이 있는 이제 그런 그래픽카드죠. 화이트 컨셉 꾸밀 때 이 그래픽카드가 한몫을 했습니다. 자, 쓰리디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돌려가지고요, 성능하고 쿨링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입니다. 그래픽카드 스코어 사만 오천사백삼십오 점 나왔고요. 씨피유 피지컬 스코어가 사만 육천이백오십이 점 나왔습니다. 온도도 볼 건데요. 오늘 온도가 쌀쌀하긴 한데, 어, 저희 실내 온도는 뭐 쌀쌀하지 않아요. 따뜻합니다. 씨피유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가 최고 찍었을 때 P코어가 칠십육 도 나왔고요. E코어가 육십칠 도. 어, 이 발키리 지엘 삼육공이 굉장히 쿨링을 잘해줍니다. 어, 씨피유 코어가 이렇게 스무 개 쭉 나오고요. 여기 TeamGroup 메모리 온도도 나오는데요. 메모리 튜닝 램이 삼십육 점 팔 도 찍었고요. 온도도 착합니다. 그래픽카드 온도입니다. 알티엑스 사공칠공 여기 나오고요. 지피유 온도가 최고로 찍은 게 육십이 도 나왔어요. 예, 핫스팟이 칠십팔 도고 여기도 쿨링을 잘해줍니다. 예, 이 컴퓨터는요, 매장 인도로 출고가 될 거라서 테스트 좀 더 걸어 놓고 하루 정도 더 걸어 놓은 다음에 출고할 거고요. 어, 구독자님께서 가까운 데 계셔가지고 직접 가지러 오실 겁니다.
어, 초기 불량도 없었고요. 조립도 깔끔하게 잘 됐고, 예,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